Ever like, but that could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나가신 건가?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팀포텐 세팅하는데 팀포텐 카드 몇 장 들어가냐고요? 글쎄요. 저는 많이 뛰어나서 이것만 운이에요, 운. 팀이 안 뛰면은 그냥 몇 년 해도 네. 몇 년 해도 안 되는 거고. 저는 많이 뛰어났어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겁나게 많아요, 저. 근데 잘 띄울 줄 알아야죠, 이게. 제가 포텐 장인이잖아요. 저한테 맡기시던가. 300개 해드립니다. 300개 해드림. 제가 포텐 찌선이 거도 10개 띄워줌. 팀포텐 3개에다가 나머지 거 1번. 이거 3개뿐만이 아니라 저는 겁나게 띄워놨어요, 그냥 다. 이거, 일단 이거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오케이? 11개, 11개. 11개 띄워놨어요, 11개. 아, 팀 차이에요, 팀 차이. 어쩔 수 없어. 팀빨이에요, 팀빨이. 팀이 좋아야 본 실력이 나와요. 아, 담배 피러 가셨는데, 이분? 아, 무슨 공방팀이야. 깜부잖아. 저분 존나 잘하는 분인데. 짭소리 하고 있어. 오그라님 어서오세요.
아, 그니까 존나 고수라고요, 니마. 상대 센 고수라고 아까 전에 했던 사람. 아, 공방이라도 니마. 걔 고수도 많이 은근히 들어와요, 그냥. 뭘 자꾸 씨발 뭐 짠팀이래, 뭐 씨. 딱 봐도 짠팀이구만. 아, 다 물어요 좀. 와, 이거 개빡셀 것 같은데? 누구야, 비버 저거. 제로구나, 제로.
We're all waiting for the big show. All right, man, here comes the challenger. Good job. Start. Chip out, chip out. Oh, yeah. Yeah, nice pass. Point basket. Oh, nice rebound. Three-pointer.
제가 앞에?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Come on, let's go. Oh no, turnover.
좋았어.
샷.
여러분들의 사랑에 감동.
Start. Three-pointer. No goal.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샷.
좋았어. 제법인데.
아, 잘하는 사람이라니까? 깐부님 이거 잘한다니까? 올려치기가 아니라 팩트에 그냥. 근데 막 놓은 사람들이랑 하더만 그때 보니까. 자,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야! 잘하고 있어요.
좋았어. 제법인데.
Come on, let's go. Nice pass.
좋았어. 제법인데.
Yeah, let's wide open. Three-pointer.
좋아, 잘했어.
Yeah, let's start. Wide open.
역시 너무 즐거운걸요?
제가 더 잘해요, 털원숭이보다.
Nice pass. Three-pointer.
Nice 패스.
아, 들어가네 이게. 아,
Yeah. Come on, let's
제가 더 잘합니다.
wide open, wide open.
좋아, 잘했어.
진짜 잘한다.
Start. Oh my God, that was fast.
아, 풀렸어. 아,
좋았어.
운빨이야. 그러니까 제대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운빨을 떠나서
이봐, 여기야.
포텐을 잘할 줄 알아야지 그냥.
잘하고 있어요.
지금이야.
아, 미안 미안. Nice pass. Yeah, nice pass. Come on, team, let's go. Jump shot.
너무 즐거운걸요?
Yeah, nice pass. Wide open. Yeah, nice pass.
샷.
좋았어. 제법인데.
포텐은 실력이 뭐 운빨이야. 그러니까 잘했을 때는 운빨이지 당연히. 근데 얼마나 잘 띄우냐가 쉽지가 않아 생각보다.
Oh no, turnover.
좋았어. 제법인데.
아, 너무 대충 쐈다 이거. 아, 추가 앞이라고.
Pointer. No goal. Oh, nice rebound. Yeah, nice pass. Oh no.
샷. 좋아요, 좋아요.
좋아, 잘했어.
나방이 잘하고 있어 아주. 포가도 괜찮고 지금.
Wide open.
도와줘서 고맙다.
Jump shot.
이건 하이라이트감이야.
Come on, let's go.
포텐 잘하는 게 어디 있다니. 멍청한 소리 하시네 저렇게.
Wide open. Yeah. Oh no. Oh, nice rebound.
좋아, 잘했어.
아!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아, 공 거기서 왜 흘리냐. 아, 진짜.
Three-point basket.
아, 들어가네.
즐거운걸요? Good move.
Start. Wide open.
좋았어. 제법인데.
Good move.
Yeah, let's start. Yeah, baby, block shot. Oh no, turnover. Wide open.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Come on, let's go.
Jump shot. Wow, that was a great
다음엔 내가 돕지.
니들은 뭐 버리죠 그냥.
Yeah, let's start. Wide open. Nice pass. No goal.
자, 3막, 3막 다 나와요.
Come on, let's go. Three-pointer.
아,
Easy.
그렇게 내가 못 맞긴 했는데 그렇게 안 하셨네. 할 줄 알았는데.
Yeah, nice pass. Come on. Yeah, nice pass. Three-pointer. Baby, what's up? Do it.
자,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Yeah, let's start.
자, 그걸.
너 우리 용병단에 들어올 생각 없나?
아, 완박님 잘했어, 잘했어. 호가님도 잘했고. 완박님 드립니다. 와, 칠리비나 있네. 와, 굿샷. 잘해, 잘해.